네, 안녕하세요. 전자제품 추천 전문가 만두얏입니다. 오늘은 보미 R 무선 마이크 세트 리뷰해 보려고 합니다. 해당 제품은 우리 촬영할 때 일반적으로 지향성 마이크 혹은 내장 마이크 쓰시잖아요. 그런 한계를 극복할 수 있는 무선 송수신이 가능한 마이크 세트가 되겠어요. 가성비 좋은. 자, 그러면 우선 차근차근 구성품부터 볼 수 있도록 할게요. 우선 박스 설명서 있고요. 가장 중요한 송수신 세트 있습니다. 예, 얘가 보이시면 여기 마이크 보이시죠? 예, 마이크가 꼽히는 송신기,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아웃풋 보이시죠? 아웃풋 수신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각각 제품 유에스비 타입 C로 충전이 가능하고요. 요거 같은 경우는 송신기 같은 경우는 별도 line in이 있어가지고 추가적으로 다른 음악이라든지 다른 외부 사운드를 같이 송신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을 보유하고 있는과 동시에 해당 제품 수신기 쪽에는 이어폰, 네, 맞습니다. 촬영 감독이 여기 이어폰 꼽아갖고 촬영하면서 들어오는 소리들을 같이 들을 수 있는 그런 기능까지 지원하고 있어요. 나름 작은 제품인데 괜찮죠? 또 반대편 보시면은 온오프 스위치 버튼 있고 페어링, 그리고 볼륨 조절 버튼 있는 거 알 수 있습니다. 오, 콤팩트한데 있어야 될 건 다 있는 그런 제품이 될 것 같아요. 다른, 자, 보시면은 네, 핸드폰 혹은 이거 보면 고프로, 예, 고프로 마운트거든요. 그런 거 마운트해서 삼각대 혹은 셀카봉처럼 쓸 수 있는 요런, 예, 셀카봉 거치대 있고요. 그와 동시에 유에스비-C 타입 충전 케이블, 그리고 마이크가 두 개가 있습니다. 이 마이크들은 여기 앞서 말, 말씀드린 송신기 여기에 꼽아서 쓰시면 돼요. 그래서 이런 작은 마이크는 바로 옷에 꼽아서 쓰시면 되고, 요런 긴 마이크의 경우는 꼽아서 이 줄을 뽑아서 네, 목소리가 나는 그 근처까지 올리면 되겠죠. 요런, 예, 섬세한 부분까지 다 챙긴 게 느껴집니다. 그리고 이렇게 네, 마이크 케이블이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. 얘는 기본 마이크, 마이크 to 뭐 카메라라고 할 수 있겠죠. 둘 다, 예, 삼극이 있는 케이블 하나와, 요 제품은 마이크 to 스마트폰이 되겠어요. 삼극과 사극이 있는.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또, 예, 폰용이라고 이쁘게 디테일하게 여기 마이크라고 써져 있는 게 보입니다. 상당히 구성 괜찮아요. 요거 하나 샀는데 기본적으로 있어야 될 거 있음과 동시에 이렇게 셀프 촬영할 수 있는 브이로그 찍기 괜찮은 이런 세트까지 넣어준 거, 섬세한 부분, 마이크도 두 개 넣어준 거 섬세한 부분 신경 썼다라는 거 느껴집니다.
자, 그러면 해당 제품 과연 얼마나 괜찮은 사운드를 송수신 해주는지 한번 샘플 들어봐야죠. 제가 사용하고 있는 아주 다양한 제품들에서 제 목소리를 녹음해서 들려드려 볼게요. 샘플 한번 같이 들을 수 있도록 할게요. 네, 안녕하세요. 만두얏입니다. 마이크 테스트, 마이크 테스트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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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한번 들어보셨나요? 네. 워낙 이 사운드 같은 경우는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뭐 취향에 따라서 하시면 되긴 하지만, 만약에 만약에 기본으로 구성되어 있는 제품의 사운드가 마음에 안 드신다면 어차피 마이크 포트가 이렇게 있으니 본인이 원하는 별도 마이크를 구매해서 사용을 하셔도 된다. 어? 아시겠죠? 이런 부분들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추가적으로 제가 어느 정도 소음이 가능한지 확인한 영상 같이 또 볼 수 있도록 할게요. 자, 그럼 요런 게 가능해집니다. 자, 보이시죠? 멀리 멀리 가고 있지만 목소리, 마이크는 제대로 수음되고 있는 거 보이시죠? 심지어 시야에서 사라지더라도 네, 마이크, 목소리는 잘 수음이 되고 있습니다. 요런, 요런 장점이 있다라는 거 아셔야 될 것 같아요. 네, 보셨나요? 보시는 바와 같이 앵글에서 아무리 멀어지든 혹은 앵글에서 사라지든 상관없이 마이크 수음이 잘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제 요렇게롬 보미 무선 마이크에 대해서 알아봤고요. 제가 장단점 간략하게 찝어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. 장점 첫 번째, 찰진 구성입니다. 네, 요거 하나 샀는데, 무선 마이크 세트 하나 샀는데 그냥 셀프 브이로그 찍을 수 있는 세트까지 온다라는 거. 심지어 요는, 얘는 참 마음에 드는 게 수신기를 이렇게 바로 꼽을 수가 있어요. 거치, 거치 기능까지 있는, 나름 삼각대까지 되는 나름 예, 디테일이 살아있는 그런 제품이 될 것 같습니다. 두 번째, 나름 가성비예요. 나름 가성비. 요게 약 십오만 원에 구매가 가능하거든요. 다나와 들어가셔서 무선 마이크 세트, 카메라와 관련된 무선 마이크 세트 검색해 보세요. 기본 이십오만 원은 때리고 갑니다. 예, 그거에 비하면 상당히 가성비 있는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죠. 세 번째, 나름 간편한 사용성이에요. 사용성 좋아요. 그냥 키고 키고 하면은 깜빡이다가 얘가 이렇게 고정이 되면은 붙은 거예요. 그럼 쓰시면 돼요. 그리고 아, 사운드가 좀 크게 녹음이 되는 것 같다 라고 하시면은 이 볼륨 버튼 눌러갖고 사운드 조절하시면 된다. 예, 뭐 딱히 배울 것도 없고 아주 간편하게 쓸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세 번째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, 기본 제공되는 마이크 있긴 하지만 본인 취향에 따라서 추가 마이크를 구매해서 연결해서 사용하시면 돼요. 여기에 꼽아서 일반 외부 마이크 또 사용할 수 있다. 어? 그 부분이 마지막 장점이 될 것 같아요. 그래도 단점 찝어드려야죠. 단점. 어, 앞서 샘플들에서 여러분들이 인지하셨을지 모르겠지만, 예. 아, 기본으로 주어지는 마이크가 약간, 약간 부족해요. 제 느낌으로는 부족합니다. 그래서 제가 또 갖고 있는 다른 마이크를 사용해서 녹음을 해봤거든요. 요거 한번 들어보고 오실게요. 자, 기본 마이크를 바꿔서 테스트를 해봤습니다. 마이크 테스트, 마이크 테스트. 어떤가요? 확실히 더 나은 음색이 들리는 게 들리시나요? 저만의 착각인가? 아무튼 요렇게 해서 기본 마이크 셋이 조금, 아, 조금 부족해요. 하지만 그 부분은 네, 별도 마이크 단자가 있으니까 추가 마이크를 구매를 해서 괜찮은 마이크 구매해서 쓰시면 또 해결할 수 있는 문제긴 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너무 많은 거, 너무 많은 거 욕심 부리면 안 돼요. 아시겠죠? 네, 요렇게 해서 간단하게 보미 wireless 무선 마이크 세트 같이 한번 리뷰해봤고요. 오늘 영상도 여러분이 현명한 소비를 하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좋아요, 구독 사랑이고요. 그럼 남은 하루 행복하시고 이상 만두얏이었습니다. 그럼 뿅!